동물원에 왔나 봐. 누구야? 정원이? 주원이? 자기도 하고 싶은데 안 시켜줬다고. 할렐루야. 음, 우리 선생님들도 전에는 이 자리에 서서 이렇게 찬양하고 헌신 예배 드렸는데 이제 뭐 부쩍 다 커서 선생님이 되셨고, 우리 여기도 우리 작년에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도 교사를 했었는데 이제는 늙어갖고 뒤로 뒷전에 이제 밀렸고, 어떻게 보면 일 년에 한 번 하는 주일학교 헌신예배인데, 이 헌신예배가 우리들, 우리 아이들의 인생에 큰 영향을 끼치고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에요. 에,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엉망진창이야. 에, 그래서 에, 목사가 설교를 길게 하면 주책이에요. 아주 짧게 해야 어른들이 좋아해. 애들이 좋아하는 게 아니라 어른이 좋아해. 에, 그래서 어, 시편 이십삼 편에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은혜 몇 가지 골자를 우리 아이들에게 전하면서, 에, 못 알아듣는 아이들도 분명히 있겠죠. 에, 또 알아듣는 어린이도 있을 텐데 총망라하고 어, 아이들의 영혼은 능히 알아들을 거라고 믿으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인데, 하나님은 어떠한 어린이를, 어떤 사람을 도와주실까? 어, 쉬운 말로 말하면 하나님을 잘 믿는 어린이, 하나님 잘 믿는 사람을 도와주십니다. 이 정도면 설교 뭐 완벽한 것 아니겠어요? <laughs> 에, 성경에 나오는 이 다윗이 말이죠. 우리 어린이들 다윗 알죠? 다윗, 다윗에 대해서 선생님한테 들어본 사람, 어린이 중에서 다윗에 대해서 들어본 사람, 다윗. 예, 선생님들이 이제 앞으로 회개할 준비 남았어. 예, 손 내려요. 못 들은 어린이가 반이고 들은 어린이가 반이야. 선생님들이 일 년 동안 뭐를 했는지 나는 모르지만, 예, 정말 못 들은 걸까? 까먹은 걸까? 이거는 아동학대야. 왜 애들이 까먹었다고 생각해요? 못 들었는데. 자, 어, 다윗이 있었는데 이 다윗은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잘 믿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다윗을 도와주셨고 다윗은 훌륭하게 성장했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다윗을 이스라엘 나라의 왕으로 세워줬어요. 그래서 왕으로 세움받고 사십 년 동안 왕으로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갈 때까지 다윗은 훌륭하게 살았고 멋있게 살았고 축복받으며 살았어요. 그래서 오늘 목사님이 이 말씀을 선택한 이유는 우리 어린이들이 다윗처럼 하나님 잘 믿고 또 하나님의 도우시, 도우심을 받는 어린이가 되고, 그래서 우리 어린이가 지금은 어린이지만 이제 시간이 가고 세월이 흘러서 어, 형이나 언니가 되고 그 다음에 아빠와 엄마가 되고 이렇게 될 때에 행복하고 복 많이 받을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말씀을 전하려고 하니까 어, 경준이가 비비 틀기 시작했어요. 예. 최고 시간이 오 분인데 벌써 십오 분 지나갖고 비트는 게 맞아. 예. 눈치는 있어갖고 안 비틀잖아. 예. 그래서 어, 이 다윗의 이런 일대기를 우리가 어, 좀 선생님들도 이야기를 잘 해주면은 아이들이 그 안에서 아주 잘 성장하고요. 어, 여러분이 가르치는 아이들이 훌륭하게 복받는 인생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어떠한 좋은 일들이 일어날까? 그 첫째는 부족하지 않게 해주신다라는 거죠. 아마 아이들도 자기 나름대로의 어, 필요한 것들이 있을 거예요. 원하는 게 있고요. 예, 하고 싶은 것들도 분명히 다 있어요. 근데 그럴 때마다 뭔가 조금 부족하다고 느낀다고. 그래서 때로는 부모님한테 해달라고 이야기도 하고, 그게 에, 이해가 안 되면 때로는 땡깡도 좀 부려보는 거죠. 그러니까 어른의 눈으로 볼 때는 아닌 것 같은데 아이들 스스로는 부족한 거예요. 이걸 우리 부모님들이 눈치껏 알아채야 돼요.
네. 제가 어느 글을 보니까 어, 이런 말이 있더라고. 똑똑한 사람이 잘 사는 게 아니라 눈치 있는 사람이 잘 산다는 말이 있더라고. 제가 그걸 보면서 많이 공감했어요. 똑똑한 사람은 피곤합니다. 근데 눈치 있는 사람은요, 아주 행복해져요. 선생님이 아니고 부모님 들으라고 하는 소리입니다. 내 아이의 부족이 무언지, 우리 선생님들도 내가 가르치는 아이들의 부족함이 뭔지 이걸 눈치를 빨리 채갖고, 예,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아이들의 부족을 공급해 줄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아이들은 뭐라고 생각할까? 아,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네, 이렇게 보는 거야. 어른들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 애들아. 어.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의 도우심은 직접적으로 주시는 것 있지만 이렇게 부모님이나 선생님을 통해서 부족한 것을 채워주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우리 어린이들이 하나님을 잘 믿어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데 우리 어린이들의 부족한 부분들, 하고 싶은 것들, 갖고 싶은 것들, 가고 싶은 곳들, 뭐가 되든지 간에 나의 좀 부족한 거를 하나님이 채워준다는 사실을 믿고, 유치부 아이들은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지만 예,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알아들을 것 같아. 나도 이쪽은 포기했거든. 아닌가 봐. 하유리가 나를 째려보고 있어. <laughs> 어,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부족함 없이 풍족하게 성장하고 이러한 인생의 좋은 어, 뭐라고 설명할까? 좋은 연결을 통해서 예, 더 훌륭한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예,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는데, 하나님이 우리 어린이들을 도와주시는데 어떤 도움을 주시냐면 나를 좋은 곳으로 인도해 준다는 거야. 나를 좋은 곳으로 데려다 준다는 거지. 나쁜 사람을 만나면 좋은 곳으로 데려가요? 나쁜 곳으로 데려가요? 우리 주일학교만 대답해봐. 나쁜 사람을 만나면 좋은 곳으로 데려갈까? 나쁜 곳으로 데려갈까? 그렇지! 네가 짱이다.
나쁜 사람을 만나면요, 좋은 곳으로 데려가지를 않아요. 나쁜 곳으로 데려가거든. 나쁜 사람이니까. 예. 근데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거든. 하나님은 우리 어린이를 너무너무 많이 사랑을 해요. 그래서 언제나 좋은 곳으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준다라는 거지. 때로는 우리 어린이들이 나쁜 곳으로 자꾸 가려고 할 때가 있어. 때로는 엄마가 그러면 안 돼, 가지 마. 때로는 아빠가 야! 안 되지 그러면! 막 이렇게 해도 자꾸 내가 나도 모르게 나쁜 데로 가고 싶은 마음이 생길 때가 있거든. 근데 하나님은 그런 마음이 생겨도 나쁜 곳으로 가지 않도록, 오히려 좋은 곳으로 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세 번째는 짧게 하는 게 은혜야. 어려움을 겪지 않게 해주셔. 예. 우리 어린이들이 예, 학교를 이제 다니고 어린이집을 다니고 또 이제 더 커서 이제 어른이 되고 이렇게 쭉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겪지 않게 해주신다는 거야. 근데 부모님들도 선생님들도 때로는 뭔가 잘못할 때가 있고 아니면 선택을 잘못할 때도 있고 다 잘했는데도 불구하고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거든. 우리 어린이들을 어, 잘 키워주고 싶고 사랑을 많이 주고 싶은데 근데 때로는 이게 또 안 될 때가 있어. 얼마나 속상하겠어. 그렇지. 빨리 그렇다고 해줘. 근데 우리 하나님은 그런 어려움을 다 아시기 때문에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그 어려움 때문에 고생하지 않도록 하나님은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고백한 게 뭐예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받지 않는다는 거야. 이거를 어린이 버전으로 지금 설교하고 있는 거예요. 어려움을 겪지 않게 해주신다는 거지. 어떨 때? 하나님 잘 믿을 때. 하나님은 언제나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어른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야 라고 누가 묻는다면 묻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답이 다르겠지만 보편적으로 가장 쉽게 말할 수 있다면 내 인생을 도와주시는 분이다라고 말하면 백 점이에요. 분명히 하나님은 도와주시는 분이거든요.
자, 여기 있는 목사님도 우리 어린이들 유년주일학교 다니는 것처럼 목사님도 옛날에 주일학교 다녔거든. 유치부도 했고 유초등부도 했고 학생, 청년 다 이렇게 거쳐서 어른이 되고 목사님이 됐단 말이야. 그런데 목사님들 이렇게 생활하면서 또는 공부하면서 어려운 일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어려움이 목사님을 힘들지, 힘들게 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셨어요. 분명히 어려운 일이야. 야, 이거 하면 어렵겠는데? 아, 이거 힘들겠는데? 이거 안 될 수도 있겠네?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도와주셔갖고 그 모든 것들을 거뜬히 잘할 수 있도록 했어요. 그래서 전혀 걱정이 안 돼. 어. 염려가 안 돼. 막 걱정이 되면 막 잠이 안 오고 막 그런 말들 어른들 하잖아. 우리 오, 육 학년들은 또 그런가? 막 잠이 안 와서 지하야. 어? 걱정이 돼서 막 잠이 안 오는 거야. 그런 적 있어 없어? 엄마 아빠 신경 쓰지 말고 말해봐. 한 번? 한 번 있었대. 근데 이런 어려움을 우리 어른들만 겪는 게 아니고요. 아이들도 겪거든요. 여러분 이런 게 있잖아요. 요즘 시대에 옛날에도 있었습니다만 학교 가기가 때로는 무서울 때가 있어요. 나쁜 형아들이나 때로는 언니들이 괴롭히면 이거 부모님들 잘 몰라요. 애들만 겪는 고통이야. 애들 입장에서는요 엄청나게 큰 환난입니다. 환난이에요 이거요. 근데 애들이 그러면 학교 가고 싶을까? 가기 싫을까요? 근데 부모님들은 왜 안 가냐고 다구쳐. 내 마음도 몰라줘. 네. 그런 말 있잖아요. 어린이들이 어린이집 가기 싫대. 우리 집사님들도 어린이 선생님들 있는데 잘 새겨들어야 돼. 네. 그냥 가기 싫대 무조건. 가기 싫다고 할 때는 뭔가 이유가 분명히 있다. 이거를 애들한테 무조건 가야 된다고 그냥 야단치고 그냥 등 떠밀고 그냥 조금 과격한 부모님은 발길질하고 막 이런다고. 그러면 안 된다. 어린이는 어린이의 세계 속에서 겪는 어려움이 있어요. 근데 어린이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여러분을 도와주셔갖고 어려움을 겪지 않게 해주셔.
나쁜 형아들 언니들이 만약에 그러면 하나님이 그런 형아나 언니들을 다른 쪽으로 돌아가게 만들어주고, 이렇게 해서 우리 아이들이 어려움 없이, 고통 없이, 슬픔 없이, 지하철처럼 한 번이라도 잠이 안 오고 막 이런 일 없이, 예, 그럴 수 있도록 하나님은 어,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 바라고요. 마지막 하나 더 하면 하나님은 축복해 주십니다. 예, 우리 어린이들이 하나님 잘 믿으면서 어, 성장할 때 하나님은 축복해 주신다. 예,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모든 것이 잘 돼. 예. 그리고 사는 게, 우리 어린이들도 생활하는 게, 살아가는 게 즐겁고 행복해요. 예. 짜증스럽고 속상하고 괴롭고 슬프고 눈물 나고 이러질 않고 마냥 좋아. 우리 아이들 때에 마음껏 뛰어놀고 마음껏 하고 싶은 것을 하게끔 놔두는 것이 어떻게 보면 아이들에게서는 행복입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행복이 무엇이냐? 자녀들의 행복. 또 이 말 듣고 또 탄력받아서 뭐 할 사람이 있으면 겁나긴 한데, 자녀들의 행복이 뭐냐? 이거는요, 독립을 주는 거예요. 아무도 공감을 안 하는 것 같아. 내 자녀들이 스스로 살아갈 수 있게끔 독립을 줘갖고 내가 뭐를 챙겨주고 뭐 이렇게 해주는 게 아니라 아이들 스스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어릴 때부터 길러주는 거예요. 이 독립이 행복입니다. 이 독립 능력을 갖지 못하게 되면 청년이 되고 어른이 돼도요, 불행한 인생 살거든요. 저는 우리 여기 어린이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와 부모의 양육 속에서의 나름대로의 독립을 받아가지고 어려서부터 인생을 하나씩 하나씩 경험하고 터득하고, 그래서 말이 좀 이상합니다만 부모님 없이도 스스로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아이들로 성장하기를 소망하고요. 하나님만이 나를 돕는 이시라는 것을 아이들의 세계 속에서 우리 아이들이 신앙으로 받아들이고, 그래서 얼마 있으면 이 아이들이 분명히 독립할 거예요. 부모로부터.
그때는 부모님을 의지하는 것도 의지하는 거겠지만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다윗 같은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으로 말씀드리면 하나님은 분명히 나를 도와주시는 분이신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 어린이들을 도와줄 수 있으려면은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잘 믿는 어린이가 돼야 된다 라는 사실을 아이들도 부모님도 선생님도 명심 또 명심하시고 어떠한 것보다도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 잘 믿을 수 있도록 협력해 양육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